이번에는 Spring Boot에서 CORS 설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backend가 있고 frontend가 있죠. 서로 다른 도메인에서 통신할 때 발생하는 CORS 오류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다? web MVC config이라는 게 필요합니다. 그래서 요거를 새로 만들어 줄 건데요. 만들어야 되는데 클릭해서 뭐지? SRC에서 글로벌 있죠. 글로벌 우클릭해서 이제 자바 클래스 한 다음에 web MVC라고 하고 이제 web MVC config 요거를 하나 만들겠습니다. 점 자바 점이죠, 점. 요렇게. 자, 그래서 가장 먼저 configuration 달아주시고요. 이렇게. 그 다음 이거는 사실 여러분 붙여 넣어도 됩니다. 그래서 제가 코드를 제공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은 붙여 넣으시고요. 하나씩 보면은 우선 CORS 기억나시나요? 브라우저 보안 정책이죠. 이제 cross origin resource sharing 이라고 해서 이제 CORS라고 하는데 예를 들어서 뭐 backend는 localhost 8090이고 그 다음 우리 frontend는 localhost 3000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브라우저 보안 정책 때문에 서로 다른 도메인, 그러니까 다른 출처 간의 어떤 요청을 제한하는 규칙이 CORS인데 뭔가 서버가 다르면 frontend에서 API 요청을 뭐 fetch를 보통 보내잖아요. Axios나. 근데 그런 요청을 보냈을 때 브라우저가 다르면 이건 뭐 다른 출처에서 온 요청이야 하고 차단을 해버립니다. 그래서 액세스 권한이 없기 때문에 접근을 못하는데 그걸 풀어주는 게 이제 CORS인 거죠. 그래서 보면은 아, 여기서 하나 더 implement 다음 web MVC configure까지 써주시면 되는데 이렇게 하면은 이제 이 클래스는 스프링 설정 클래스다 라고 해주는 거고 configuration은 그 다음 요거는 스프링 MVC 동작을 어떤 customizing 할 수 있는 그런 인터페이스인 거죠. 그래서 여기 안에서 CORS 설정 같은 거나 resource 경로 등을 override해서 다시 재설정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먼저 해준 거는 API 열어줬고요. 그 다음 CodePen이랑 localhost 3000번 우리 서버죠. 네, 이런 것들은 CORS 정책을 허용하겠다 라고 해서 조건부로 이제 등록을 하는 겁니다. 뭐 이것도 했었으니까 그냥 이거까지 하고 다시 git에 올리겠습니다.